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우리 손을 맞잡고 춤춰요. 우리 서로 마주보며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춰요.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을 춰봐요. 우리 손을 맞잡고 춤춰요. 우리 서로 마주보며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춰요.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을 춰봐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말씀 듣고 믿음이 쑥쑥쑥 자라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예수님 말씀 듣고 사랑을 팡팡팡 전해요. 예수님 들려주신 성경 말씀 사랑해.
사랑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 아멘.
사랑의 예수님, 우리 물댄 동산 유치부 친구들 주님의 날 주일을 기억하여 예배의 시간에 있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지만 일주일 동안 살면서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한 모습이 있었다면 우리의 모든 잘못된 모습을 모두 다 용서해 주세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심어져 많은 열매 맺게 해주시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자녀로 성장시켜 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 환절기에 아프지 않도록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귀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해 주세요. 다음 주에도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자리에서 만나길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물댄동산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죠? 오늘 말씀 속에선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이 나와요. 그 사람들은 어땠는지 말씀 속으로 출발! 슝슝슝!
오늘의 말씀 제목을 힘차게 따라해 주세요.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교회 사람들. 본문 말씀을 한 줄씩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제자들은 열심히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삼 일 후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는 거예요. 복음은 기쁜 소식이에요. 제자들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쁘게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기쁜 소식이랍니다. 사람들은 제자들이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제자들에게 물어보았어요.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나요? 제자들이 대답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네, 네, 예수님을 믿겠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함께 모여 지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서로 사랑하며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서로 물건을 나누어 사용했어요. 여기 저의 옷을 나눠드릴게요. 우와, 너무 고마워요. 저는 그릇을 나누어 드릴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오늘 집에서 빵을 만들었어요. 우리 같이 먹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아주 맛있네요. 저희는 과일을 나눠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많은 사람들이 처음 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사랑이 많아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욕심 부리지 않아요.
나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믿을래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처음 교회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 교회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예배해요. 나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예배할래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처음 교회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서로 물건을 나누어 사용했어요. 서로서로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도 필요한 것을 나눌 수 있어요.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어요. 전도사님을 따라 다 함께 외쳐볼까요? 우리 친구들 손 불끈 쥐고 전도사님을 따라 외쳐주세요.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께 예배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다짐한 친구들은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무릎 꿇고서 기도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신 처음 교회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성령님과 함께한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빌립보 감옥이 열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구원받아 기뻐해요. 말씀 속에는 능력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복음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 말씀 속에는 지혜가 있어요. 말씀 속에는 사랑이 있어요.